인류가 가장 오랜 기간 사용한 약은 아편이라 알려져 있지만 통풍에 쓰이는 콜치신 역시 아편 못지않은 오랜 역사를 자랑합니다. 통풍에 무려 이천 년간 사용되어 왔던 콜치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뉴질랜드를 비롯한 영어권 국가에서는 콜치신이라 발음하는데 한국에서는 콜키신 또는 콜히친이라 합니다. 그런데 콜치신은 약의 성분명이며 한국에서 통풍 환자가 복용하는 콜킨정은 콜치신을 성분으로 쓰고 있는 상품명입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콜가웃이라는 상품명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품명은 나라별로 제조사별로 모두 다를 수 있으므로 콜치신이라는 성분명이 중요합니다. 앞으로 두 번에 걸쳐 콜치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오랜 시간 통풍의 유일한 치료제로 쓰여왔던 콜치신이 무엇인지, 그리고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나 스테로이드같이 비교적 최근에 개발되어 나름 효과가 있는 약이 있음에도 왜 오래된 약이 다시 등장하였는지 상세히 알아봅니다. 다른 소염진통제와는 상이한 방식으로 작용하는 콜치신의 작용 기전과 함께 어떤 경우에 콜치신이 사용되는지를 살펴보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럼 콜치신이 어떤 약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약 중 하나인 콜치신은 백합과 식물의 구근에서 추출한 일종의 독성 성분입니다. 콜치신은 이천 년 전부터 사용되기 시작했고 현재에도 통풍 발작이 일어났을 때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 중 하나로 처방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가 개발되기 전까지 콜치신은 의사가 통풍 발작의 치료제로 쓸 수 있는 유일한 약이었습니다. 콜치신은 고대 이집트, 그리스, 로마 시대에도 사용되었으나 너무 독성이 강해 육 세기까지는 쓰이지 않다가 몇백 년 후인 비잔틴 제국 시대 때부터 다시 사용되었고 십팔 세기까지 통풍 발작의 치료제로 처방되었습니다. 콜치신은 일종의 독극물이지만 강력한 하제의 역할을 하여 독극물을 배출시킵니다. 독극물로 독극물을 제거하는 것이죠. 하지만 콜치신은 워낙 독성이 강해 하제에서 쉽게 독극물로 바뀌어 작용합니다. 건강한 사람에게 콜치신을 장기간 몰래 투여해서 살해한 사건이 있었을 정도로 심각한 독성을 보입니다.
콜치신은 독성이 너무 강한 약이어서 사용이 금지되었다가 다시 처방되기를 반복했었습니다. 십팔 세기에 이르러서는 더 이상 쓰이지 않다가 현대에 들어오면서 다시 사용됩니다. 콜치신은 어떤 작용을 하길래 이렇게 기구한 역사를 겪으면서 오늘날까지 살아남았을까요? 수천 년간 통풍 발작의 치료제로 쓰여왔던 콜치신이 어떤 기전으로 통풍 발작을 완화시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통풍 발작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사용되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는 염증을 일으키는 프로스타글란딘 투라는 염증 유발 물질의 생성을 억제함으로써 염증 감소의 효과를 냅니다. 반면 콜치신은 소염 진통제와는 전혀 다른 기전의 약입니다. 백혈구는 인체에 침입한 외부의 적을 없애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백혈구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호중구는 감염이 되었거나 조직이 손상된 부위로 가장 빠르게 이동합니다. 갑자기 나타난 요산결정이라는 적을 없애기 위해 통풍 발작이 일어난 부위로 신속하게 이동한 호중구는 식세포 작용을 통해 요산결정을 삼켜 포식하려고 시도하며 강력한 활성산소를 요산결정에게 방출하여 없애려고 합니다. 하지만 요산결정은 세균이나 곰팡이와 같은 외부 침입자가 아니기 때문에 호중구의 공격에도 제거되지 않으며 통증과 염증은 오히려 점점 심해집니다. 콜치신은 호중구의 활동을 방해하여 요산결정을 공격하지 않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호중구가 요산결정을 제대로 공격하지 못하므로 염증과 통증은 감소하게 됩니다. 그런데 콜치신은 호중구가 요산결정을 공격하지 않게 함은 물론 세균이나 바이러스 침입에도 손을 놓도록 만들기 때문에 외부의 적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면역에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호중구는 우리 면역체계의 가장 기본을 담당하는 면역세포입니다. 콜치신은 호중구의 작용을 억제하는 일종의 면역 억제제의 역할을 합니다. 요산 결정만 공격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세균, 바이러스의 침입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콜치신을 사용하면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합니다. 또한 콜치신은 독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성분 그 자체로도 부작용이 엄청납니다.
그런 면역 억제제인 콜치신은 어떤 경우에 사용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통풍 발작에 가장 먼저 사용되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를 쓸 수 없는 경우 어쩔 수 없이 스테로이드나 콜치신을 사용하게 됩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는 심각한 위장장애를 일으키므로 특히나 위장질환, 소화성 궤양, 역류성 식도염 환자는 복용하기 어렵습니다. 또 항혈전 효과가 두드러져 지혈이 잘 되지 않으므로 항혈전제를 처방받고 있는 환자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이 경우 콜치신이 하나의 대안이 됩니다. 별 문제가 없을 것이라 생각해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를 처방받았으나 심각한 위장장애와 더불어 뇌출혈이 지속되면 콜치신의 사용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설사 소염진통제의 부작용이 거의 없더라도 소염진통제만으로는 통증이 잘 잡히지 않을 때 추가적으로 스테로이드나 콜치신까지 처방됩니다. 최근에는 환자가 한시라도 빨리 통증에서 벗어나기를 원하고 통증을 빨리 잡는 의사가 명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통풍 발작이 있을 때 소염진통제, 스테로이드, 콜치신 세 종류를 동시에 공격적으로 처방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한밤중에 엄지발가락에서 극심한 통증이 갑자기 시작되었다면 통풍으로 진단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지만 가령 대낮에 발등에서 견딜 만한 통증이 나타났다면 통풍으로 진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애매한 상황에서 저용량의 콜치신을 투여한 후 증상이 상당히 개선되었다면 통풍이라는 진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콜치신은 통풍의 감별 진단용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오늘의 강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콜치신은 백합의 구근에서 추출한 일종의 독극물로 독성 성분을 제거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됩니다. 콜치신은 면역력을 억제하여 염증과 통증을 감소시키기 위한 면역 억제제의 일종입니다. 콜치신은 여러 용도로 사용되지만 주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와 스테로이드의 효과를 더욱 강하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의사가 절대 말해주지 않는 통풍의 비밀을 알려주는 헬스플러스입니다. 이상으로 오랜 기간 유일한 통풍 치료제로 사용된 콜치신과 관련된 스물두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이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나신다면 통풍 극복을 위한 다양하고 풍부한 정보가 들어있는 저희 통풍 전용 웹사이트를 방문하셔서 많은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다시 적어 놓겠습니다. 헬스플러스는 여러분의 자연치유력 회복에 최선을 다합니다. 감사합니다.